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생의 산전수전을 다 겪은 시니어들의 취미와 건강을 위해서 노력을 하면 성공적인 삶이 된다고 합니다. 인생의 해걸음에 모여 서로 교제하고 소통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운동을 즐기면 질병은 멀리 멀리 달아난다고 하는데요. 김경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부산 남구 복지관에서 여성 시니어들은 가요 리듬에 발맞춰 춤을 추고 한쪽에서는 바둑과 장기 두는 소리가 요란하지만 즐겁기만 합니다. 인생의 산전수전을 다 겪은 시니어들의 취미와 건강을 위해서 노력을 하면 성공적인 삶이 된다고 합니다.
어머님들이 건강을 위해 시간을 내어 라인댄스 수업을 받고 계십니다. 하나라도 더 배우기 위해 눈을 반짝반짝이실 때면 저도 덩달아 신이 나서 더욱 열심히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인댄스로 건강 지키세요.
인생의 해걸음에 모여 서로 교제하고 소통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운동을 즐기면 질병은 멀리 멀리 달아난다고 합니다. 황혼길에 홀로 낙담하고 허송세월할 게 아니라 여기 와서 무거운 세상 짐 내려놓고 본향 찾는 인생길 준비하면 좋을 듯 합니다. 예부터 잔치와 축제에는 노래와 춤이 뒤따르며 세상에 살면서 쌓였던 스트레스를 확 풀면 몸에 에너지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투사의 기질이 있어 혈기를 장기판에 생명을 걸어놓고 뺨 맞아가며 훈수한다고 승부의 하루해가 저뭅니다. 바둑팀들은 흑백의 돌을 집어들고 서로 집을 짓습니다. 아다리 패를 쓰고 빈집을 살리려고 정신을 다 쏟아 넣습니다. 정자 아래에선 한가하게 세상을 읽듯 남의 집만 탐내다가 내 집 뺏기는 줄 모르고 어리석은 기싸움도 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